거울이 뭐야, 그냥 사람 눈도 제대로 못 쳐다볼 정도? 그때 난생 처음 느껴봤어요. 아, 피부 하나로 사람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구나, 갉아먹힐 수 있구나. 저는 그 두 가지를 먹었고요. 근데 이게 효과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붉은 여드름인 것 같은데 여기에 여드름에 좋다는 연고 뭘 바르고 뭘 해봐도 가라앉지 않는 분들 계시죠? 아마 이것 때문일 거예요. 제가 모낭염 번지는 걸 겪으면서 그 당시에 썼던 제품군, 그러니까 루틴 하나를 통째로 알려드릴 건데요. 진짜 그냥 순하게 보습감, 수분감만 빵 채워주는 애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준돌입니다. 여러분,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벌써 구독자 사만 명을 달성했고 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지 일 주년을 맞이했더라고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에 지치지 않고 쭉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모낭염만을 집중적으로 영상을 촬영해 볼 건데요. 일단 과거에 겪었던 제 피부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실 여드름보다는 모낭염을 훨씬 더 많이 겪었고 모낭염으로 고생을 너무 많이 했던 피부거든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 제 턱 피부 흉터들 보이시나요? 이게 다 모낭염이 번져서 생긴 흔적들이에요. 지금은 뭐 보시다시피 비교도 안 되게 많이 깔끔해졌죠? 그래서 제가 모낭염이 득실됐던 내 피부, 이거 다 어떻게 없앴는지 습관부터 제품 루틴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나의 모낭염 스토리예요. 우선 간단하게 제 피부 스토리텔링부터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사진, 이 사진이 오늘 좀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때 주변 사람들이 제 턱 라인 피부를 보고 어떻게 말을 했냐면 붉다도 아니고 검붉다라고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자존감이 너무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사진도 더 이상 찍기 힘들었고 거울조차 보기가 싫었어요. 거울이 뭐야, 그냥 사람 눈도 제대로 못 쳐다볼 정도? 그때 난생 처음 느껴봤어요. 아, 피부 하나로 사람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구나, 갉아먹힐 수 있구나. 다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사람을 만났을 때 제 왼쪽 턱 피부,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는 기준에서 오른쪽일 거예요. 왼쪽 턱 피부가 보이지 않게 하려고 영화관 가서 보통 앉을 때 이렇게 옆으로 앉잖아요. 그러면 이 왼쪽 턱 피부가 보이지 않게끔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앉으려고 했었던 버릇이 있었고요. 그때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맨날 맨날 내 피부 어때? 좀 괜찮아졌지? 지금은 어떤 거 같아? 하루마다마다 병적으로 물어보고 뭔가 그 괜찮다는 말 한마디를 들으려고 갈구했던 제 모습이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 안쓰럽기까지 해요. 그래서 저랑 똑같은 피부를 겪고 계시는 분들께, 현재 진행형이신 분들께 돌아서 가지 않고 빠르게 빠르게 호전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제가 했던 모든 것 다 풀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봐줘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모낭염을 없애기 위한 가장 첫 걸음이 여드름이랑 모낭염이랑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여드름은 피지 분비가 과해지기만 해도 나는 게 여드름이고요. 즉 피부에 유분감만 가득해도 난다는 거겠죠. 또 호르몬 변화, 식습관, 수면 습관 등등등등 이유가 너무 다양해요. 그리고 여드름이 났을 때 보통은 이런 붉은색을 띠면서 속에 알맹이가 만져지고 단단한 바위처럼 나는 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화농성 여드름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반대로 모낭염은요? 모낭에 염증이 발생해서 나는 세균성 질환이고 주로 세균 감염에 의해서 난다고 보시면 돼요. 세균 감염이라고 하면 너무 많죠? 다 알고 계시는 위생, 뭐 베개 커버라든지 아니면 면도라든지 수건이라든지 일상 속에서 저희 피부에 닿는 무언가 등등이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각자 발생하는 양상이 다른 건 알겠는데 이 여드름이랑 모낭염 구분하기 쉬운 방법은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여드름을 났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드름 난 환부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 대서 만져보면요, 안에 단단한 알맹이가 느껴져요. 그리고 또 붉게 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모낭염은 어떻게 나냐면요, 꼭 이렇게 날치알 같은 노란색 고름을 달고 나옵니다. 그리고 주위 피부가 붉게 부어오르면서 나는 게 일반적이죠. 확실히 두 사진을 비교했을 때 달라요. 그리고 여드름은 압출을 해보면 씨앗이 나오거든요. 씨앗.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씨앗이 하나하나 다 나옵니다. 근데 모낭염은 짰을 때 앞에 달려있는 노란색 날치알이 빠지고 나면 고름이 나와요. 이렇게 봤을 때 두 개를 구분하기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 구분을 잘해야 치료가 빨리 될 수 있는지 이건 뒤에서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카테고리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위생관리. 모낭염은 이거 하나만 잘 지키셔도 반은 나으셨습니다. 모낭염이 말 그대로 황색 포도상 구균이라고 해서 세균 감염으로 인해서 나는 거기 때문에 위생관리가 절반이에요. 그냥. 특히나 우리가 자주 쓰고 있는 면도기, 면도칼날 사용하시기 전에 소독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너무 중요하고요. 특히 남성분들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얼굴에 자주 닿는 게 뭐가 있을까요? 베개 커버가 있겠죠. 제가 옆으로 돌아 누워서 자는 습관이 있는데요. 모낭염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면서 제가 딱 하나 잡아낸 게 이거거든요. 유난히 왼쪽 턱이랑 왼쪽 볼으로 싹 다 번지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베개 커버를 세탁하지도 않고 오른쪽으로 돌아 누워서 왼쪽 턱이랑 왼쪽 볼 면만 닿는 거예요. 항상 잘 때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됐어요? 모낭염이 하나 둘 나던 게 전체로 번졌죠. 사실 제가 지금이야 베개 커버 세탁을 삼, 사 일에 한 번씩 해주는데 예전에는 일 일 일 세탁했습니다. 그만큼 베개 커버 세탁은 진짜 강박을 가질만 하다. 이것만 좀 어떻게 해도 여러분들 모낭염 아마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삼십 퍼센트는 줄어드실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수건. 저희가 세안 후에 항상 닦는 게 뭐예요? 수건이죠. 심지어 운동을 할 때도 저희가 난 땀을 닦느라고 쓰는 게 수건이잖아요. 집에 있는 수건, 만약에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운다? 세척 진짜 많이 신경 써주셔야 되고, 저도 가끔 고양이 털 때문에 수건으로 닦다가 알러지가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운동할 때 헬스장 수건 많이 쓰시잖아요. 헬스장 수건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만인이 사용하는 거고 누가 언제 어떻게 사용했을지도 모르는 그 수건을 대량으로 세탁해서 그냥 밖에 내놓는 거거든요. 그걸로 땀 닦는다고 막 얼굴 전체를 비비고 하시면은 당연히 모낭염이 나기가 더 쉽겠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집에서 아싸리 그냥 애초부터 개인 수건을 챙겨가는 거예요. 개인 수건 챙겨가는 게 운동할 때마다 새로운 수건을 갈아준다는 게 너무 귀찮고 너무 번거롭기도 한데요. 그냥 만약에 내가 모낭염이 번지는 피부야, 번지고 있어, 그러면 그냥 가져가세요, 수건. 아시겠죠? 다음 카테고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카테고리는 모낭염 압출이에요. 압출. 제 피부에 있어서 제가 가장 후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이 나이 썼던 모낭염을 전부 다 압출을 했었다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흉들이 뭣도 모르고 짜서 생긴 거고 짜서 번진 거거든요. 보시면 모낭염 흔적 궤적이 전체 고루고루 나 있는 게 아니라 한 턱선 라인에 유난히 집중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죠. 이게 압출해서 번진 거예요. 근데 압출을 하기 전에는 이 흉터가 붉게 부어오른 상태 플러스 노란 날치알들이 다다다닥 붙어 있었겠죠? 그때 그 당시 사진을 찍어 놨어야 됐는데 그걸 못 찍은 게 너무 아쉬운데 진짜 환공포증 걸릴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많이 나 있었어요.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메이크업으로 가려진다 안 가려진다? 안 가려진다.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가 하얘지고 오히려 이 노란색 날치알들이 더 돋보였어요. 솔직히 그게 얼마나 보기 싫어요. 그래서 저는 짰어요. 그래서 짜는 여러분들도 이해가 돼요. 근데 하시면 안 돼요. 저처럼 돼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냥 연고 바르고 가려워도, 아무리 짜고 싶어도 이 피부를 도려내고 싶을 정도로 가려워도 세안하다가 자연스레 터질 때까지 연고 꾸준하게 발라주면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모낭염은 진짜 인내 하나가 끝이에요. 아, 나 근데 그 답답한 마음을 내가 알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짠다고 하면 내가 말리진 못하겠는데 어쩔 수 없어요. 긴 말 할 거 없이 짜시면 안 됩니다. 명심하세요. 아시겠죠? 그럼 바로 다음 카테고리. 네 번째 카테고리는 이제 모낭염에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약이랑 연고인데요. 먼저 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모낭염이랑 관계가 없는 이야기긴 한데 모낭염이 아닌 여드름에 먹는 이소티논이나 로아큐탄과 같은 그런 약들이죠. 그런 약들을 복용하는 거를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왔는데 그 이유가 저도 한 칠 일 먹고 끊었거든요. 먹자마자 안구랑 몸, 입술, 얼굴 피부는 말할 것도 없이 건조감에 쫙쫙 메말라 가는 거예요. 그냥 사람이 바싹 메마른다는 게 저는 그런 뜻인지 몰랐습니다. 그 정도로 건조감을 극도로 심하게 느꼈고 심지어는 속이 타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런 부작용들이 너무 심하게 와서 저는 끊긴 했는데 무엇보다 이게 말 그대로 여드름을 근본적으로 없애주는 게 아니라 피지를 억제하는 거잖아요. 그냥 잠시 눌러놓는 거잖아. 그럼 그 약을 먹다가 끊는 순간에 피지가 억제되어 있던 것들이 싹 다 올라오겠죠. 그런 건조감 부작용을 달고 살면서 그 약을 평생 드실 거예요? 여드름을 없애놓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피지를 가둬놓는 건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싸리 약을 먹지 말고 그냥 당장에는 조금 고통스럽겠지만 피부 장벽 관리를 밑바닥에서부터 해가지고 근본적으로 이 피지를 없애자, 이런 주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저도 이소티논, 로아큐탄 없이 했어요. 다 없앴고 지금은 심지어 그렇게까지 많이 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모낭염 약은요, 보통 미노신이나 독시사이클린 같은 항생제 계열의 약을 복용을 해요. 저는 그 두 가지를 먹었고요. 근데 이게 효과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만약에 모낭염이 걷잡을 수 없이 미친 듯이 번져, 내 손을 떠난 일이야 이미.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미노신이나 독시사이클린 같은 항생제 계열의 약을 단기간만 복용을 하시고 그 번지고 있는 추세라고 할까요? 그 추세를 살짝 꺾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제가 뭐 의사도 아니고 뭣도 아닌 그냥 일반인이지만 이런 정보들 하나하나가 사실 피부과 전문의 의사 선생님께 조언을 구하고 그분들의 의견을 살짝 형용한 그런 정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믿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미노신과 독시사이클린의 부작용도 공존하겠죠. 제가 겪었던 거는 살짝 속이 안 좋다 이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게 끝. 만약에 드셔보시고 부작용이 너무 심하다 그러시면 그냥 약을 끊으시고요. 부작용이 어 그냥 괜찮은데? 하시면은 그냥 계속 드시는 거 추천. 잡힐 때까지 화장품 이거저거 바를 게 아니라 저는 이 방법을 그냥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연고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뭔가 붉은 여드름인 것 같은데 여기에 여드름에 좋다는 연고 뭘 바르고 뭘 해봐도 가라앉지 않는 분들 계시죠? 아마 이것 때문일 거예요. 이게 여드름인 줄 알고 발랐는데 알고 보니까 여드름이 아닌 모낭염이었던 거지. 이 모낭염에는요, 여드름 연고로 유명한 뭐 큐아크네 크림, 에크논 크림, 아니 그 에크논 크림의 할아버지가 와도 이거 못 없애요. 효과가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제가 썼던 두 가지는요, 에스로반 요거랑 베아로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썼었어요. 이게 아마 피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만한 항생제 연고인데요. 전 여기다가 닥터 예스키놀젤 포르테 이것까지 추천을 드릴게요. 참고로 여기서 에스로반이랑 베아로반은 둘 다 똑같은 성분인데 회사만 다른 거라 이 둘 중 뭘 쓰셔도 무관합니다. 사용 방법은 이거를 모낭염 부위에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발라줘요. 특히 자기 전엔 무조건 발라주고 잡니다. 발라주고 이, 삼 일 지나면서부터 모낭염이 가라앉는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날치알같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굳으면서 탈락하거든요. 그럼 흉도 훨씬 덜 지고 피부 재생관리를 할 때 훨씬 유리하겠죠. 제 기준은 밤낮으로 꾸준하게 발라줬었고 이걸 바르고 나면 또 모낭염 부위가 미친듯이 간지러울 때가 있어요. 아, 나 피부 이거 잡아 뜯고 싶어 할 정도로. 그거는 정상 반응이니까 그냥 긁지 마시고 냅두세요. 이게 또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거 바르고 모낭염이 다 들어갔어. 그래도 최대 십 일까지는 꾸준하게 발라주셔야 내성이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또 십 일을 넘겨서 사용을 하게 됐을 때도 내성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얘네를 한번 썼다? 그럼 최대 십 일까지만 써주시면 돼요. 모낭염이 사라지든 뭐든 그 자리에 계속 그냥. 그 다음은 닥터 예스키놀젤 포르테 요 제품. 이거는 모낭염이랑 여드름 더블 케어가 가능한 스팟인데 일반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것도 효과가 꽤 괜찮거든요. 제일 좋았던 건 육안상으로 진짜 모낭염인지 여드름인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의 그런 여드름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저조차도 아, 이걸 에스로반을 발라야 되나? 여드름 스팟을 발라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될 때가 있어. 그럼 그때 그냥 얘 하나 띡 발라줍니다. 무엇보다 얘는 내성 걱정을 할 필요도 없다는 거. 항생제 연고도 아니고 의약 외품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에스로반, 베아로반보다는 조금 더 비교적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스팟 연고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모낭염이 많이 나는데 나는 에스로반이랑 베아로반을 안 써봤어 하시는 분들은 에스로반, 베아로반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 그럼 다음 카테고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카테고리, 제가 모낭염 번지는 걸 겪으면서 그 당시에 썼던 제품군, 그러니까 루틴 하나를 통째로 알려드릴 건데요. 진짜 그냥 순하게 보습감, 수분감만 빵 채워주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모낭염이 번지는 피부에는요, 비싼 화장품, 좋은 화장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곧 마켓하는 제품들이라든지 제가 여드름 진정이 어쩌고 하면서 꼭 사봐라 하는 그런 제품들 있죠. 단순히 모낭염만 고민이시라면 구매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고 가요. 그럼 바로 제품 소개. 일단 첫 번째 클렌저는 뭘 썼냐면요, 바로 이솔 non-drying 클렌저 이거 썼었어요. 이게 제가 군대에 있을 당시에 찐 여드름 환자들이 모여서 좋은 제품을 공유하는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알게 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 진짜 아는 사람 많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제 피부에 너무나도 도움을 많이 줬던 그냥 은인 같은 클렌저거든요. 어떻게 도움을 줬는데, 제가 군인 때는 야외 작업을 항상 나가기 때문에 선크림을 항상 발라줬어야 됐어요. 그냥 동심일체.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피부 상태를 보시면 이중 세안을 할 피부 컨디션이 전혀 아니에요. 근데 이 제품이 클렌징 밀크랑 클렌징 젤이 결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형 자체도 엄청 쫀쫀하고 밀도가 높은 거품이 나는 제형인데 약산성임에도 불구하고 선크림 하나까지는 거뜬하게 지워줄 정도로 세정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참고로 이거 광고도 아니고 협찬도 아니고 내돈내산으로 다시 구매를 해온 건데 아마 이솔 화장품 관계자분들께서는 준돌이 누군지도 모를 거예요. 그래서 원스텝 클렌저로 선크림까지 싹 지워줄 정도로 세정력이 너무 좋은데 자극이 일도 없고 세라마이드 때문인 건지 모르겠는데 세안을 하고 나면 피부가 그냥 촉촉해요. 근데 또 치명적인 단점 하나가 존재하는데요. 이 클렌저 냄새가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약간 헬스 세 시간 하고 발 축축하게 젖었을 때 나는 그 발 냄새, 그런 비스무리한 냄새가 나는데요. 저도 이거 처음에 적응이 안 됐었어요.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사용할 클렌저다. 아무튼 예민해서 이중 세안은 꿈도 못 꾸는 예민 피부나 진짜 세정력 좋은 약산성 클렌저 찾는 사람, 이거 꼭 한번 써보시고요. 심지어 가격도 엄청 싸요. 만 천 원인가? 뭐 쿠팡에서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냄새에 많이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그럼 다음 토너로 넘어가겠습니다. 토너는 상떼 아줄렌 수더 토너 이거예요. 이것도 제가 매 영상 제품 추천을 할 때마다 피부 뒤집혔을 때나 진정이 필요할 때나 뭐 수분감을 채워준다 어쩌고 할 때 매번 추천드리는 게 이 토너인데 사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군대 전역을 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인가 그때 했거든요. 이십삼 년 오월부터 지금까지 제 화장대에서 벗어난 적이 없는 토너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다는 거. 제 제품들 중에 뭐 라로슈포제라든지 토리든 수분 앰플이라든지 그런 근본 추천 제품들 있잖아요. 똑같이 그냥 박힌 돌입니다. 박힌 돌. 성분으로 간단하게 보면 피부에 도움되는 구아야줄렌, 뭐 쿨링감에도 도움을 주고요. 무엇보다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토너들이 대부분 다 물같이 흐르는 제형이라 처음부터 수분을 빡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토너가 별로 없어요. 혹시 있으면 저한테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얘는 제형 자체가 되게 묽고 점성이 있어가지고 특히 지금 이 계절에 써주기에 제철 맞은 첫 단계부터 수분 boosting을 빡 터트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민감하시거나 피부에 속건조, 피부 건강을 되찾고 싶다, 수분을 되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아 그냥 한번 써보세요. 그냥. 네, 다른 말 안 할게요. 그 다음 두 번째 앰플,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 이것도 군인 때부터 꾸준히 써왔던 제품. 수분 앰플인데 뭔가 부가적인 성분 말고 진짜 오로지 수분, 히알루론산에만 집중한 제품이라 순하게 피부에 수분감만 가득 채워줄 수 있는 앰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쭉 너무 잘 쓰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더 토너와 같이 점성이고 묽은 제형이라 보다 쫀쫀하게 수분감을 가득 채워줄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얘는 썼을 때 일단 여드름도 안 나고 피부 자체가 너무 편안하게 느껴지다 보니까 수분 앰플 중에서는 얘를 뛰어넘을 티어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왔어요. 어중간한 수분 진정 앰플, 뭐 시카 앰플 이런 거 쓸 바에 그냥 이거 쓰세요. 세 번째, 이제 로션인데요. 바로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로션은 제 영상에서 아예 처음 추천을 드리는 거죠. 이것도 댓글로 제가 몇 번 알려드린 적 있어가지고 소수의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제 피부에 아무것도 안 받을 때 그냥 뭘 발라도 불난 것처럼 따갑고 홍조 생기고 그럴 때 유일하게 받았던 게 이 로션인데요. 이 제품이 아기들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순한 보습제거든요. 왜 그런 말 아시죠? 아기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진짜 좋은 제품이다. 다른 부가적인 기능 싹 다 빼고 오로지 수분 보습에 집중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바를 때 텍스처감도 수분감 가득한, 보습감도 가득한 그냥 순한 로션인데 향이 일도 안 나는 무향이라서 저는 조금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냄새가 안 나요. 제 손등 살냄새밖에 안 납니다. 지금은 피부 건강을 되찾았기 때문에 제가 잘 안 쓰긴 하는데 저와 같은 피부를 현재 진행형으로 겪고 계시는 분들께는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상태 수더 토너, 토리든 수분앰플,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이 세 가지 조합 루틴이 극, 극, 극 예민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 초반 피부에 수분감을 깔아주는 작업을 할 때 최적의 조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모낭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봤는데요. 제가 했던 습관들, 제가 썼던 제품 루틴을 그냥 통째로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좀 유익하게 보셨나요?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그때 당시 저한테 감정이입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좀 열심히 악센트도 좀 세게 넣으면서 촬영을 한 것 같아요. 그냥 저는 딱 그거 하나예요. 항상 말하지만 저와 같은 피부를 겪고 계시는 분들께 힘이 되고 싶기도 하고 그냥 빙빙 둘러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모낭염에 화장품 의미 없는데 좋은 화장품 보고 혹해가지고 계속 돈 낭비만 하고 그런 거 저는 이제 그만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이런저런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었네요. 너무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꼭 제가 한 대로 한 번만 해보시고 이대로 했는데 모낭염이 안 잡혀. 그럼 댓글로 저한테 욕하셔도 돼요. 그 댓글 안 지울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